저번 영상이어서 같은 프로젝트에서 모형 하나를 더할 거에요. 저번과 같이 스케일은 1대25고 비슷한 구조물이에요. 우선 바닥판 만들기부터 시작할게요. 낙판은 제이산 회색 약동으로 만들었어요 휴지지 않게 충분히 두껍게 만들어야 돼요 본드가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요 자 우선 기둥들을 준비할거요 그냥 계속 반복 작업합니다 저번거보다 훨씬 많이 만들어야돼요 이번 모형은 더 커요 이건 제가 쓰는 작은 팁인데요 본드 칠할 부분이 작을 때 쓰는 팁이에요 저렇게 기름종이나 마무비닐 같은 걸로 짤주머니 만들어서 케이크 만들 때처럼 사용하면은 깔끔하게 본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본격적으로 모형 올리기를 시작할 거예요. 미리 준비해놓은 도면을 바닥에 깔아놓고 시작할게요. 만드는 방법을 저번하고 똑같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구멍을 뚫는 방법을 조금 바꿨어요. 바늘하고 뺀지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Got something to say, you should hear it. Oh, I'm happy to make time for your feelings. But you have to admit, I'll I'll down down to you and me uptown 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 But I have to be me, and everyone can see your anger is misplaced and I'm your. 주변 정리, 쓰레기 한번 싹 치우고 조립을 시작합니다. 유럽 갔는데 정말 어려웠어요. 이게 정확한 치수를 계산하는데 어려웠어 가지고 정확히 세웠는데 진짜 개고생했어요. 처음 하데 이제 모 양이 좀 잡혔 어요. 이렇게 결국 또 밤을 샙니다 결과물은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집은 쓰레기통이 되었고요 마지막 피나를 위해서 모형은 3개가 준비되었어요 아침 9시 마감하는 학교입니다 감사합니다 봉준의